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추리논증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봅시다. 앞에서 뭐 리트 신수설 이런 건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추리논증 이거는 저 아마 오티 무료로 풀려 있는 거 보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추리논증은 객관식으로 친 논술이다. 이게 제가 내거는 슬로건인데, 여러분 논술이 어떤 거예요? 논술이 지문 읽고 쟁점 찾고 그 쟁점에 맞게 지문을 재배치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쓰는 거죠. 근데 논술 시험 칠 때 어떻게 해요? 쓰기 편한 주장을 하나 찾잖아요. 사실 여러분들의 주장을 떠나서 여러분 주장대로 쓰는 분도 있겠지만 내가 쓰기 편한 주장을 보통 찾잖아요. 근데 우리 시험은 그걸 객관식화 시켜놓은 거야. 이런 주장을 찾는 것들, 그리고 반대편 내가 어려워서 버린 상대방의 주장들까지 다 제시를 한 다음에 그 주장들을 서로 비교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강화 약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험에서 계산 문제 몇 개 빼곤 전부 다 논술 문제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합니다. 견해 대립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 나와 있는 것 또는 뭐 에이원, 비원, 에이투, 비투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들 다 보면은 서로 말싸움하는 거잖아. 말싸움할 때 뭐가 필요해? 쟁점이 필요하지. 그걸 글로 쓰면 논술인 거고 객관식으로 치면 추리 논증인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논술 공부하시는 거, 여기 우리 종성님 논술 공부하는 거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쓰면은 추리 논증도 점수가 오른다고. 반대로 추리 논증 잘하는 애들은 논술 한 사십 분 안에 다 쓰고 자요. 어, 어차피 뭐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긴 하지만 추리논증 잘하는 친구는 논술도 잘 쓴다고. 그래서 서로 약간 보완적인 게 있으니까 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 암기라기보다는 사고평가의 연장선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논술 공부를 할 때도 그렇잖아. 책 읽고 논술 쓰지 않니? 어. 그냥 논술 학원 다녀보면 다 그렇잖아요. 일단 요런 책들은 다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요 하면서 버트런드 러셀 철학, 서양 철학사 익히고 뭐 총기론서 익히고 하잖아. 그 정도 배경 지식은 추리 논증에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지식들 중에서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람 이름 빼고 필수적인 것들만 딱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다. 그래서 객관식 논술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추리논증은 이제 모든 적성시험을 다 섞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추리논증이라는 게 굉장한 혼종이에요. 물론 상황 판단이 또 약간 좀 변태적인 게 있는데 이 굉장히 혼종입니다. 그래서 피셋 또는 입법고시, 뭐 민경채 이런 데 나오는 이제 언어 그리고 추리논증, 아니, 상황판단, 미안, 죄송해요. 언어랑 상황판단 요 두 가지 섞어서 추리논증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다른 시험들 집대성해 놓은 거로 볼 수 있고, 동시에 이 서로 이 소스를 공유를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언어 논리 출제하시는 분이 추리논증 출제하시고 추리논증 출제하시는 분이 상황판단 출제하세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겹치니까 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비슷한 것들이 나오겠지. 입법고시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문제 중에 하나가 행시 이십이 년도 기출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이십일 년도에 입법고시 출제가 됐었고요. 그거보다 한 사, 오 년 전에 추리논증 유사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서로 돌려막기를 졸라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적성시험을 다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런 문구를 써놓은 거다. 그리고 어, 회차 단위로 안 돌리고 필요한 것만 뽑아서 볼 수 있도록 제가 어차피 준비를 다 해놨어요. 제가 handout으로 추가적으로 많이 나눠드릴 거니까 그런 거 공부하시면 된다. 다음 음, 추리논증에서 요구하는 건 당연히 문제 해결 능력과 배경 지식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온 건데, 자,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에요. 사실 아무 의미 없는 말이라 생각해. 근데 여기 우리 시험에서는 이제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표현을 안 쓰지만 공기업 입사 시험을 칠 때, 엔씨에스를 칠 때는 문제 해결이라는 영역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의수 문자라고 해서 의사소통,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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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영역, 그리고 문제 해결, 뭐 자원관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 챕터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문제 해결이지. 그리고 그게 엔씨에스에도 추리랑 비슷한 것들이 종종 나와요. 그 추리 중에서 사회과학 파트, 예를 들어서 뒤쪽에 나와 있는 뭔가 이론 읽고 그 이론대로 푸는 거나 아니면 보고서 분석하는 거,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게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고 그냥 문제풀이 능력이라고 하면 될 텐데, 이게 이 배경 지식이랑 어떻게 연결돼야 되느냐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음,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건 추상적인 말이지만 어떤 상황에 있어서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건 굉장히 구체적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주차장에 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주차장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맞닥뜨릴 수 있는 문제 상황은 뭐가 있죠? 둘 중 하나겠지. 하나는 사고가 났거나 하나는 정산을 하거나, 뭐 아니면 하나 더 있겠다. 뭐 주차장 자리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이제 자리를 내 차 자리를 찾을 수 있을까? 요 세 가지 정도겠지. 그럼 이 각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해결 방안을 만들어 놓죠. 어, 차 사고 나면 뭐 해야 돼? 보험 접수해야 되지. 자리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눈치 봐야지. 그리고 정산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쓴 시간만큼 정산 요금을 미리 생각을 하고 갔는데 안 맞으면 싸워야 되지. 어쨌든 이 세 가지를 머릿속에 만들어, 만들어 둘 수가 있잖아. 상황을 설정을 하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오는 배경 지식들에 대해서 미리 봐두고 거기서 쟁점 사항들을 만들어두면 당연히 방금 제가 한 거랑 동일하게 문제 해결할 방향들을 다 정리를 해둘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문제 해결 능력과 배경 지식이라고 네, 이 포인트를 잡은 거고, 학부 교양 수준의 배경 지식이라고 법전에서 말하고 있지만 어, 그거보다 더 낮아요. 사실 학부 교양 이하 수준의 배경 지식들을 요구를 하고 그 필수적인 것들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리딩 책을 끌고 들어가 드리면 충분히 전문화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질 수 있을 거다. 제가 그래서 일부 전문화된이라는 표현을 넣은 겁니다. 어, 배경 지식, 그, 이, 인문 철학과 규범과 사회과학과 관련된 것들 연결시키려면은 전문화, 전문성이 필요하다 싶어서 이렇게 넣어놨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사십 문제 백이십오 분, 이건 아까 중간중간에 좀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재검을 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재검을 하기 위해서 버릴 문제는 버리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사십 문제를 굳이 다, 다 풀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제가 시험 쳤을 때 십팔 번 문제가 정답률이 어, 법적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십 퍼센트가 안 나왔어요. 한 삼십 퍼센트대 밑이었던 것 같아. 그러면 그 문제 풀고 있, 있겠다고 시간 쓰면은 망한 거 아니야? 맞죠? 그걸 재검을 하겠다고 한 것도 망한 거란 말이야. 그런 어차피 누가 풀든 최고 득점자가 풀어도 틀리는 문제들이 있다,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사십 문제 중에 버릴 게 몇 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버릴 개수가 좀 늘어날 수도 있지만 푼 것 중에서 다 맞으면 돼. 내 목표 점수가 스물일곱 개다. 그럼 서른 개만 풀어도 돼. 서른 개 풀어서 다 맞으면 더 점수 잘 받을 거 아니야. 그래서 목표 점수를 정확히 설정을 하고 다 풀지 않고 내가 풀 수 있는 것들, 완벽히 풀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다 해결한 다음에 한 바퀴 더 돌리고 남는 시간에 어, 도전을 한다. 어, 차라리 무지성으로 이 번 찍는 게, 삼 번 찍는 게 점수 더 잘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괜히 애매하게 키워드 보고 찍으면 다 틀려. 어, 이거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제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게 십이 년도부터 언어 과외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 십 년 차란 말이야. 내가 본 학생 수가 그래도 못해도 천 명은 될 거라고. 그 친구들이 다 그랬어. 다 이제 와서 보면은 찍었대. 찍었는데 뭔가 표시가 있어. 그럼 다 틀려요. 여러분들이 아예 정보를 모르고 찍으면은 그냥 말 그대로 오분의 일의 확률이지만 애매하게 아는 상태에서 문제를 키워드로 매칭시켜서 풀잖아. 그럼 훨씬 더 점수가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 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한, 한 사람 한 사람에 맞게끔 제가 그 강약을 다 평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그 스터디 해, 해주는 거 중에서 공지해 놓은 거 보면은 이 개별 클리닉 요런 게 적혀 있을 거거든요. 그 내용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문제 푸는 거 중에서 약점 보고 넌 이거 버려라, 이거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문제 중에서 한 서른 개 정도, 서른네 개 정도 풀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최고, 최대한 점수를 잘 받는 그런 쪽으로 해드릴 거다. 그래서 모든 문제를 다 풀려고 하지 말아라. 그리고 풀 수 있는 문제에 한해서는 삼 분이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풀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